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저도 처음 뵙습니다.
<laughs> 네.
네.
요즘 어떻게 지내시고 계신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어, 요즘에 이제 코로나가 끝나가니까 문화예술계가 굉장히 활발해졌어요.
네.
그래서 우리 세종시 문화재단도 또 세종예술의 전당 지금 개관이 됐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시민들이 이제 코로나의 그 조금 중압감 속에서 벗어나서 문화예술로 많이 치유할 수 있도록 그런 힐링을 드리려고 제가 노력을 좀 많이 하고 그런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음, 네. 그러시군요. 네. 네. 아, 네.
굉장히 바쁩니다.
아, 네.
네.
<laughs> 그 임을 위한 행진곡이 대표님께서 만드신 곡이라고 들었어요.
음. 맞습니다. 제가 작곡했습니다.
네.
천구백팔십 년도니까 지금부터 사십이 년 전이죠.
네.
그때는 참 어려웠던 시절이었고 수없이 많은 사상자와 죽음과, 어, 그렇게 또 고통과 울분이 있었던 시절이었죠.
음.
마침 그때, 어, 황석영 씨라는 작가가 광주에서 살고 계셨어요.
네.
그분이, 어, 오일팔 민주화운동 이 주기를 앞두고 그래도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내는 것은, 어, 옳지 않지 않느냐.
네.
뭔가 기념할 만한 것을 한번 만들자 하는 그 노력 속에, 어, 미니 뮤지컬을 만들게 돼요.
음. 음.
그 미니 뮤지컬을 만든 속에서 마지막에 들어있는 노래가 이 님을 위한 행진곡입니다.
네.
네.
그 시민군과 그 약교사?
음.
그, 네, 그분께서 이제 두 분 영혼 결혼식 그걸로 만드셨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영혼 결혼식은 좀 슬플 것 같은데 지금은 되게 흥겹거든요, 노래가.
음. 아.
그게 어떤 이렇게 원래 의도해서 그렇게 흥겹게 만드신 건지. 네.
어, 이 모든 노래도 이렇게 역사가 있듯이 님을 위한 행진곡도 처음에는 굉장히 서정적이에요.
네. 음,
결국, 어, 돌아가시던 두 분이, 어, 너무너무 사랑해서 죽어서까지도 결혼식을 맺는 사랑의, 어, 그런, 어, 해피엔딩이고요.
음, 네. 네.
또 그 당시에 광주에서 고통당했던 모든 분들에게 다짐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하늘로 이제 기쁘게 떠나니 너희들은 이렇게 절망만 하지 말고 이제 다시 나와서 힘차게, 어, 사, 살아라.
네. 음, 네.
그리고 자신 있게 민주를 위해서 일해라.
음.
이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꼭 슬픈 노래로 끝나진 않죠.
아, 홍콩이라든지 뭐 미얀마 민주화 운동할 때 또 노래가 대표 노래로 또 쓰이기도 했더라고요.
음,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한 이십오 년 전부터, 어, 노동계를 중심으로 해서 아시아 전역에 지금, 어, 세보니까 한 십여 개국 되죠.
네, 네,
그중에 대표적인 나라가 이제 홍콩, 지금도 지금 여러 가지 아픔이 있는 미얀마에서 이 노래가 많이 불려지고 있습니다.
어, 네, 미얀마, 네, 음,
그것도 마찬가지로 가사 내용은 좀 다르지만은 아마 이 곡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절절한 진실, 또 절절한 아픔들이 그들에게 위로를 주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분들이 이렇게 투쟁을 하면서도 이 노래를 부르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원래 정서는 서로 이렇게 교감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그게 이제 노래가 가지고 있는 힘이죠.
네, 음.
세월은 흘러가도 산천은 난다. 깨어나 소리치는 끝없는 함성 앞서서 가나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가나니 산자여 따르라. 산자여 따르라.
요즘에 세종시를 주제로 한 그 노래를 지금 작곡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네. 네. 최근에 우리 금강 보행교가 개통이 됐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이제 이응다리라고도 부르는데 제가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이응다리가. 아, 문화재단 대표로서 또 작곡을 할 수 있는 나로서 여기 이응다리를 소재로 하나 뭘 해야 되겠다 해서 노래가 지금 작곡되고 있고 지금 마지막 단계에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또 의미 있게 우리 세종시 문화재단 직원들과 같이 만들어서 이것을 곧 발표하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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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이응다리 이제 시민들이 많이 걷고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약간 놀거리라든지 볼거리가 부족하다.
음, 음.
그래서 뭐 버스킹 얘기도 좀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문화 공연 뭐 이런 것도 좀 하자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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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표님 뭐 이런 거 관련해서 어떤 계획 같은 건 있으세요?
아, 계획이 아니라 실제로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문화재단에서 지금 버스킹을, 어, 저희들이 지금 오월, 어, 사월부터 어, 지금 이응다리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네. 음,
전국에 있는 버스커들이 꼭 한 번씩은 와서 자기들이 노래하는 걸 자랑하고 그런 명소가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 예당 개관 앞두고 세종에서 볼 수 없었던 공연들이 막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막 일 분 만에 매진이 되고 막 그랬어요.
예.
그래서 좀 예상하셨던 부분이신가요?
예. 어, 조금은 예상을 했는데 그래도 이럴 줄은 몰랐어요.
네.
예.
아, 네.
한편으로는 시민들께 감사하고 또 한편으로는 미안도 해요.
음. 네.
저희들이 이렇게 세종 시민들이 목말라 한다는 것을 또 알았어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더 사명감이 좀 불타고 있습니다.
네.
더 좋은 공연을 데리고 와서, 더 가지고 와서 시민들에게 기쁘게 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또 이제 아마 우리 시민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여, 여쭤봐요. 어떻게 하면 내가 빨리 그 예약을 좀 할 수 있겠느냐. 어, 방법은 없고요.
네.
세종시 문화재단의 홈페이지나 또는 우리 세종예술의 전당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네.
거기 들어오셔서 회원에 가입하신다거나 <laughs> 하면 거기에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 그 길이 제일 빠른 길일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다 이렇게 받아들이지 못해서 우리 시민들께 죄송해요.
그러면은 지금 그 하신 공연 중에서 가장 시민들 반응이 좋았던 공연하고 또 앞으로 또 계획하시고 계신 라인업 같은 거 있으면.
음, 네. 예, 올해가 개관 첫 해이기 때문에 올해는 주로 우리가 기획 공연 위주로 어, 준비를 했고요.
네. 네.
한 사십 편이 좀 넘는 기획 공연이 지금 준비되어 있고요.
네.
어, 제가 가장 뭐 모든 공연들이 저에게는 다 소중하죠.
음.
특히 오월 말에 있을 지킬 앤 하이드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사회 공연이나 하는데 전석 다 매진이 돼 있고요.
네.
너무 인기가 좋습니다.
이 문화재단이 이 문화의 불모지를 어떻게 좀 그 벗어나기 위해서 어떤 숙제 같은 것도 좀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으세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세종시를 어, 노잼 도시라고 그러나요?
네.
<laughs> 핵노잼, 진짜로 재미없는 도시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여러 가지 각도에서 그걸 분석해 보면은 이제 십 년 된 도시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쨌거나 지금 도시가 지금 확장되고 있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로 건축과 도로와 이런 인프라 구축에 많은 시간들을 쏟-, 쏟았던 건 사실이에요.
네.
그러나 이제부터는 달라집니다.
음.
이제부터는 세종예술의 전당도 생겼고, 또 조치원에 있는 문화예술회관도 본격적으로 세종시 문화재단이 저희들이 같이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이제 앞으로는, 어, 핵꿀잼 도시, 진짜 꿀잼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세종 시민들에게 많은 기쁨과, 어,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아주 저희들이 힘껏 노력하겠습니다.
꿀잼 도시로. <laughs> 네. 네. 네.
그야말로 이 세종시는요, 어, 푸른 세종인 거예요.
네.
뭐 젊은, 나이가 젊은 시민들이 많다는 것도 중요한 요인도 되겠고, 또 호수공원의 한가운데 푸른 호수공원이 있고, 엄청난 크기의 중앙공원, 조금 더 나가면은 바로 아름다운 금강이 있고, 이 모든 것을 봤을 때 그런 자연적인 환경도 그렇지만 또 우리 시민들의 젊, 젊음과 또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마음이 제가 느껴졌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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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 노래를 한 곡 만들어야겠다.
음.
그래서 만든 노래가 푸른 세종이란 노래예요.
아.
지금도 그, 어, 세종에 다니는 버스에서 아직도 그 노래가 들립니다.
네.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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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른 세종 그 노래인데요.
아. 음.
아, 푸른 세종, 아, 행복 세종, 푸른 하늘 푸른 나무 푸른 열정 푸른 희망 모두가 꿈을 꾸는 세종 젊음의 도시, 푸른 하늘 푸른 나무 푸른 열정 푸른 희망 모두 웃음 짓는 세종 사랑의 거리, 아이도 어른도 젊음도 사랑도 마음껏 춤을 추어라. 거친 바람 속에 꽃을 피우는 세종, 아, 푸른 세종, 아, 행복 세종, 아, 푸른 세종, 아, 행복 세종. 감사합니다.
원래 목소리가 좋으셨어요? 아니면 노래를 부르시다?